네, 여기는 청량리에 있는 청과물 시장의 모습입니다. 아, 다행히 이렇게 재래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맛있는 사과, 홍로, 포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물건을 흥정하고 있군요. 저도 여기서 뭔가 싼 게 있다면 살려고 합니다. 네, 선물용으로.
다섯 개, 다섯 개.
수박도 8,000원.
한 바구니 5,000원. 자, 12,000원. 자, 저기, 한 바구니 5,000원. 자, 그리고 12,000원.
산세일 꼴뚜기도 있고요. 참외도 있네요. 네, 필요한 것이 있으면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대신 사가지고 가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뭐 왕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네요. 네, 청과물 도매시장 청량리 재래시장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마판짜리예요, 마판짜리.
맛있어요? 네? 나 조금만 줘봐요.
10개 4,000원 가져가세요.
껍질째 하나 있어요, 상품이.
10개 4,000원이요.
4,000원, 4,000원. 못 따오자, 못 따오자.
가져가야 되겠다. 그거. 어?
네, 10개 줘요.
나 집에 가서 하나씩 먹게.
아, 얘가 고르는 거예요?
10개 4,000원 가져가. 10개 4,000원 가져가요. 10개 4,000원, 10개. 박스 얼마야 이거? 2만 원? 나 이거 가져가서 먹으려고 내가 한 바구니 해놨는데 사과가 너무 하나씩 먹기가 좋아요. 10개 4,000원 가져가요. 10개 4,000원.
네, 사과가 10개, 4,000원.
4,000원 가져가요.
네, 맛있네요. 네.
단감이 벌써 나오기 시작했네요. 하나 주세요. 4,000원짜리.
또 왜요? 또 왜? 또 뭐, 또 뭐? 또 뭐 하려고 또 왜? 또 뭐? 4개 만 원. 네, 맞아요. 4개 만 원. 엄마 하나는 4개 만 원.
안녕하세요. 네, 꿀맛입니다.
자, 2만 원이고요. 자, 골라가서 아무거나. 자, 5개 5,000원, 5개.
네, 비싼 거 사가면, 저희 와이프한테 혼납니다. 저는 먹을 수 있는 거. 이거 뭐예요?
포도.
얼마씩이에요, 이게?
한 방울에 2,000원이요.
이거 먹을만한가?
이게 뭐 먹을만한 거 아니면 팔렸어요.
아, 떨어진 거죠, 안에서?
네.
하나 줘요.
살살 주고 가, 그래야. 비비가 그것도 사람이 일단.
그냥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씻어서.
씻어갖고 드시면 돼요.
예.
씻어갖고 드시면 돼요.
예. 상한 거 아니죠?
상한 걸 왜 팔겠습니까?
맞아요. 복숭아도 10,000원씩. 예. 네, 키위, 네,
2,000원, 2,000원. 자, 딸 2,000원.
언니 이거 다 10,000원 가져가세요. 전부 다 10,000원 가져가세요. 그래. 다 10,000원 가져가세요.
13,000원 가져가요, 13,000원.
정신이 없습니다. 작은 거는 싸고, 큰 거는 비싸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맛있는 과일을 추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 간신히 빠져나왔습니다. 여기는 새우젓이 전문인 모양입니다. 자, 이쪽에는 또 도라지도 있고, 또 이 집이 제일 쌌었어요. 15,000원?
자, 15,000원, 2만원 마무리.
25,000원. 단감도 나왔네요. 야, 또 못 산 게 있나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표고버섯도 5,000원.
그리고 우엉 연근. 아우, 3,000원 밖에 안 하네. 더덕. 강원도 더덕. 여기 그 더덕의 전문인 것 같습니다. 도라지도 있고. 도라지 까는 건 얼마예요?
5,000원, 12,000원, 20,000원이요.
아, 그렇군요. 저 깔기가 힘들어서. 간장게장, 우리 작은 아들이 이거를 사갖고 온다고 합니다.
자, 지금 7개씩 가져왔어요. 7개씩. 떨이 7개씩.
네, 8개.
정신이 없습니다. 아, 여기 또 있네.
두 바구니 2,000원. 하나에 2,000원짜리 두 바구니 2,000원.
아, 좋아요.
두 바구니 2,000원.
아이, 금방 저기서
오빠, 세 바구니 3,000원 다 가져가 버려.
이거 괜찮나?
아유, 완전 좋아요, 지금.
가세요, 그럼. 얼마?
3,000원, 3,000원.
여기 있습니다. 이제 마감하시는 거예요? 오늘 많이 파셨어요?
떨이다, 떨이.
또 끓이는 거 아니죠?
아유, 없어, 이제.
없어요?
없어. 시마이!
시마이!
시마이, 시마이, 시마이.
네, 오늘 시마이를 하셨네요. 이게 12,000원인데, 알이 조금 적네요. 고구마를 사가야 되는데, 고구마를 조그만 게 없네. 4,000원. 아, 선물용으로들 많이 구입을 하고 있네요. 아, 목이 버섯도 있네.
아, 2만원, 15,000원 마무리. 어머니가 15,000원이요.
가격이 안 나와 있네요. 고구마는 5,000원. 키로에 2만원. 2,000원짜리 분명 없는데. <coughs> 호두가 2만원, 3만원.
단감도 나왔고, 1919년 간장도 있네요. 아, 할머니 굉장히 힘든 모양입니다. 쉬고 있습니다. 제 오토바이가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요. 한번 가야 되나? 아, 손가락이 빠질 것 같습니다. 무거워서 이제 그만 시장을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머루포도 23,000원. 네, 여기는 또, 뻥튀기, 네, 강냉이가 팔고 있네요. 고구마가 3만원. 어디 갔지? 오토바이가 안 보이네요. 아, 저 앞에 있군요. 멀찍이 꺼내놨는데, 아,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하나 걸고, 두 개, 세 개 걸고, 네 개 걸고, 하나 더, 다섯 개 걸고, 참 오토바이가 튼튼합니다. 네, 푸짐한데. 아, 토란국에, 아, 내가 지나와서, 볼 수가 없네요. 아, 토란국을 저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아까 가격을 물어봤는데, 도라지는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냥 지나오는 바람에 못 봤습니다. 네, 배추도 아주 푸릇푸릇하고, 싱싱한 거는 맞는데, 아직, 먹을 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누가?
고구마를 좀 사려고 그러는데 고구마가 조그만 게 안 보네요. 안 보이네요. 조금만 사서 꾸꾸랑 같이 나눠 먹으려고 그러는데 저쪽에 고구마가 있는데 얼마씩 한가. 5,000원, 5,000원? 5,000원 아직 많이 비싼 것 같은데. 알타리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힘들어서 안 되겠어요. 많은 인파를 헤어치고, 경동시장, 청량리 종합시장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제가 여기서 생수를 사가지고 갈 겁니다. 생수 가격은 어디죠? 제주도에 지금 태풍이 많이 불지만 그 전에 담아왔던 제주도 물을 여기서는 6개 한 통에 5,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청량리 종합시장, 청과물 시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재래시장이 많이 활성화되어야 될 것 같아서 방송을 해드린 것입니다. 그 모습들 보시고 여러분들 가격이 싸다면 달려오셔서 많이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활성화를 재래시장이 해야 되겠죠. 네, 여러분 추석 명절 즐겁게 보내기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종로아지트TV 이호연 캐스터였습니다.